몇 년 전에는 그 오일 가격이죠. 그 유가가 배럴당 최고 150달러까지 올라갔었습니다. 그러다 100달러까지 가다가 요즘은 뭐 한 70달러 내외가 됩니다만 또 예전에는 또 20 몇 달러까지 내려간 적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런 달러에 대해서 그 펀드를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. 하지만 달러가 아니라 바로 원유에 대해서 그 펀드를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30달러에 그 예를 들어서 펀드에 가입해 놓고 만약에 100달러, 200달러가 된다면 엄청난 이익이 오는 거 아니냐 생각이 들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실질적으로 30달러에 가입했던 사람이 100달러가 됐음에도 이자 그 수익이 나지 않았습니다. 이유는 무엇입니까? 바로 그 원유를 사서 쟁여놓는 것이 아니죠. 예를 들어서 30달러로 사서 나중에 100달러에 팔았다. 그러면 이익이 나겠죠. 하지만 원유는 그런 방식으로 매매가 되는 게 아닙니다. 2개월 선납이 되겠습니다. 2개월 바로 그 선물이 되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2개월까지는 이익이 나지만 2개월 되면 다시 또 그 새로운 계약을 체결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오른 가격으로 유가를 다시 선물로 체결해야 되는 것이죠. 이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많이 올랐어도 각종 비용을 빼면 남는 게 없는 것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원자재에 투자하는 펀드를 만들어서 그 트렌드로 팔았다. 이것이 가장 큰 문제 아닙니까? 그러다 보니까 원자재, 특히 유가에 대해서 판매 방식을 모른다면 반드시 이러한 일을 당하게 되니까 여러분들 확실하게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 만나야 되겠죠.